안녕하십니까, KS가든입니다. 오늘은 역시 한글 HWP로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역시 정식 도면보다는 그림이 상당히 허접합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자, 방이 4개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가 있습니다. 19 스위치, 19 스위치, 29, 29. 복도는 양쪽에 3로 스위치를 배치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의 등을 3로 스위치로 제어하고요. L101에서 전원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전원을 주어서 끝까지 전원을 다 줍니다. 자, 준비된 선 색깔은 적백, 흑청, 노 5가지 색깔을 준비했습니다. 전원은 적백을 쓸 거고요. 스위치선은 흑청을 쓸 거고 3로 스위치의 연락선은 노랑을 쓸 겁니다. 여기 흑, 흑, 흑청, 흑청, 여기 흑 이렇게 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번호를 1번부터 9번까지 한번 배치했습니다. 제 의도는 전등 입선과 3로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뭐라 그럴까요? 중간고사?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기회가 되시면 댓글에 정답을 가닥수와 색깔, 그냥 색깔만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번 해주시거나 아니면 뭐 생각 요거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내일 요거에 대한 도면을 가지고 가닥수에 대해서 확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잘 풀어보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S가든입니다.